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제네시스GV70 연식변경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전해드릴 소식도 마찬가지로 GV70 연식변경 관련 상세 변경사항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잊으신 분들을 위해 제네시스GV70 연식변경 관련 자세한 소식은 오른쪽 추천 영상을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소식은 제네시스GV70 연식 변경을 통해 개선된 기본 상품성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볼 건데요. 차량을 운전하는 동안 거의 볼 일이 없었던 바로 그곳, 운전석 크래쉬패드 언더커버 적용 소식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최근 제네시스GV70 연식 변경 모델이 출시가 되고 있지만 기본 모델과의 큰 차별화는 없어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대다수일 것 같은데요. 특히 운전석 아래에 있는 크래쉬 패드는 더더욱 모르고 있을 경우가 많겠습니다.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 새롭게 적용된 크래쉬 패드 언더커버는 효율성이 좋은 상품 개선입니다. 대표적으로 차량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차단하는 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언더커버 하부를 살펴보면 흡입재도 함께 붙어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연식 변경 모델에만 적용이 가능한 게 아닌 기존 제네시스GV70 모든 차량에 적용이 가능한 만큼 별도의 주문 장착이 가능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은 제네시스GV70 클럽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다양한 제네시스GV70 소식 함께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